안녕하십니까. 네, 또 한 주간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각자 있는 처소에서 또 은혜 속에서 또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셨다가 귀한 안식일 하나님의 성전으로 인도하셔서 또 함께 예배하신 그 은혜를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은 그 금요일 우리 요나서를 가지고 좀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어, 요나 은혜 안으로 들어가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 말씀 시작하면서 우리 잠깐 좀 요나서에 있는 말씀 피시면 좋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이 장 십 절에 있는 말씀 함께 교독하고 오늘 말씀의 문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요나서 일 장 십칠 절부터 십 절, 제가 십칠 절과 일 절 읽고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짝수절 함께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짝수절을, 이 장 짝수절을 성도님들께서 함께 낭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제가 가진 성경은 개역 한글입니다. 여호와께서 이미 큰 물고기를 예비하사 요나를 삼키게 하셨으므로 요나가 삼 일 삼 야를 물고기 배에 있으니라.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주께서 나를 깊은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물이 나를 둘러쓰되 영혼까지 하였사오며 깊음이 나를 에워싸고 바다 풀이 내 머리를 쌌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사옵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하니라. 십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아멘. 여러분, 사람이 잘 변합니까? 변하지 않습니까? 잘 변해요? 안 변해요? 옆에 있는 가족들 보니까 잘 변합니까? 잘 변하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습니까? 어, 김정훈이라는 이 어, 한때 이제 매스컴에도 굉장히 많이 나왔었는데 아마 얼굴 익숙한 분들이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한때 굉장히 유명세를 탔던 이제 교수이기도 했고 또 강연가였는데요. 어, 이 사람이 심리학자입니다. 근데 굉장히 재밌는 게 여러 가지 문제소 연구소장 뭐 이런 것도 해요. 네. 이 사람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심리학을 삼십 년 가까이 전공한 나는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다. 사람은 절대 바뀐다, 안 바뀐다? 안 바뀐다. 나뿐만이 아니다. 최근에 성격 심리학 이론들도 한결같이 주장한다. 사람은 여간에서는 바뀌지 않는다고. 사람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바뀐다는 거예요, 안 바뀐다는 거예요? 바뀌긴 바뀌는데 웬만해서는 바뀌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간에서는. 맞습니까? 예, 맞습니까? 그러니까 바뀌는 사람도 더러 있는데 웬만해서는 여간하지 않고서는 사람이 바뀌는 일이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어, 오늘 저는 요나서 일 장을 넘어서 이 장을 좀 살펴보면서 요나의 변화되는 모습들을 조금씩 봅니다. 요나가 처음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였으나 그 하나님의 임재를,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도망하는 가운데, 여러분, 이 요나가 참 재미있는 것은 요나가 일 장에서 나오는 동안 막 도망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또 내려가고 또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대풍을 보내시고 흔들어 깨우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바다까지 집어 던지게 되는 그 극한 상황까지 가면서 일 장의 마지막까지 우리가 말씀을 쭉 보아왔지만 요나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기도했다는 내용이 나옵니까? 나오지 않습니까? 나와요, 안 나와요? 요나가 단 한 번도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장면이 나오지 않습니다. 사람이 변해요, 안 변해요? 변합니까, 안 변합니까? 이 정도면 변할 법도 한데요. 이렇게 정말 큰 일을 당했으면 변할 법도 한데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왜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을까? 기도하지 않는 걸까요? 기도하지 못한 걸까요?
아, 평상시에 기도 안 했으니까 그래도 명색이 선지자인데요. 아, 여러분, 때로는 기도해야 될 때인 줄 알면서도 기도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까? 네, 있습니다. 기도해야 할 때인 것도 알고 기도해야만 하는 것도 아는데 기도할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뭐 여러 경우가 있겠습니다만 그중 하나를 예를 들어본다면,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이쪽이 분명한데 나는 이 길은 정말 가기가 싫어요. 나는 이미 마음에 어떻게 한 거예요? 마음의 작정을 그 길로 가지 않기로 작정을 했어요. 그리고 이미 그 길로 발걸음을 옮기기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하기, 기도가 나올까요? 안 나올까요? 여간에서는 나오기 쉽지 않습니다. 이 직장을 다니면서는 내가 정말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힘들다는 걸 알면서 내가 굳이 이 직장을 가게 됐을 때 하나님 앞에 떳떳이 나오기가 예, 여간에서는 쉽지가 않아요. 내가 어떠한 선택을 하면서, 아니면 뭐 결혼을 선택하든지 직장이나 무엇인가 선택을 하면서 선택의 기로에서 하나님의 뜻이 아닌 걸 분명히 알고 하나님께서 나를 이 길로 인도하시는 거라는 것을 분명히 아는데 내가 그와 다른 길로 가고자 할 때 기도한다는 것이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기도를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제가 이 길로 그래도 갈 겁니다. 그래도 기도하옵나니 축복하옵소서. 이런 좀 뻔뻔한 기도를 할 때도 있습니다. 근데 더 기도하기가 어려운 때는 언제냐면, 그렇게 해서 내 마음대로 살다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 닥쳤을 때 내가 원하는 대로 다 하고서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않다가 그렇게 힘들게 어려운 상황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긴 더 힘든 것 같아요. 염치도 없이, 그래도 양심이 있지. 하나님 무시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다가 내 맘대로 이제까지 살다가 이렇게 되었으니 하나님도 이제는 나한테서 나로부터 등을 돌리셨을 거야. 나라도 그랬을 것 같아. 어쩌면 물속으로 빠져들어가는 요나의 마음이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그에게 임했고 가야 할 방향도 알아, 말씀해 주셨고 어떻게 해야 될지 다 알려주셨는데 그렇게 살지 않았고 가지 않았고 그 결과 그에게 닥친 모든 이런 재난들을 보면서 어쩌면 요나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자격이 자신에게는 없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물속에 들어가는 그때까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는 대목이 단 한 번도 일 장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렇지 않아야겠죠? 혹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지 않는 그 순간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이게 더 큰 문제입니까? 아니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 것이 더 큰 문제입니까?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근데요, 이 물속에 빠지는 그 순간까지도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았던 이 요나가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자 하지 않았던 요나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같이 좀 읽어볼까요? 시작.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쉬운 성경에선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내 목숨이 거의 사라져갈 때에 여호와를 기억하였더니 나의 기도가 주의 거룩한 성전에 이르렀습니다. 내 목숨이 뭐 할 때쯤이요? 거의 살아갈 때쯤에 요나가 한 것이, 요나에게, 요나가 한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내 생명이 거의 사라져갈 때쯤에 내가 여호와를 뭐 했더니요? 생각하고 기억하였더니. 그 이후에 뭐가 나온 거예요? 그제서야 기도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기도가. 여러분, 요나가 생각하고 기억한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일까요? 자기를 부르시긴 부르셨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가지 않는다고 해서 대풍을 치는 하나님 이라면 기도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흔들어 깨우셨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매달리지 않았던 그 선지자를 결국에는 바닥 구덩이에 고개 모가지 잡았다가 그, 그냥 갖다 꽂는 하나님이라면, 그런 하나님을 요나가 생각했다면 요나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었을까요? 볼까요? 요나의 기도입니다. 여러분, 이 요나의 기도는요, 일단 한번 보시죠. 네. 내가 고통 중에서 여호와께 기도했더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습니다. 쉬운 성경입니다. 내가 죽게 되었을 때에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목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 나는 내가 주 앞에서 쫓겨났으나 다시 주의 거룩한 성전을 보기를 원합니다라고 말했습니다. 내가 저 깊은 바닷속 산의 밑에까지 내려갔습니다. 영원히 이 땅의 감옥에 갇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나를 구덩이로부터 건져 주셨습니다.
이 말을 좀 바꿔서 얘기하면 이럴 것 같습니다. 불순종으로 내가 자처한 고통이지만 그래도 여호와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서 응답하셨습니다. 내 죄로 인해서 내가 자처해서 죽게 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께 부르짖었더니 주님께서 내 목소리를 들어주셨습니다. 하나님 없이 내 마음대로 살고자 도망치고 싶은 마음뿐이었는데, 하나님 없이 살고 싶었는데 이제는 다시 주님을 보고자 하는 소망을 내게 주십니다. 이 바닷속에서 죽을 수밖에 없는 나의 처지인데, 죽는 것이 당연한 나인데 여호와께서 그런 나를 건지셨습니다. 이 기도가 어디서 드린 기도예요? 물고기 속에서 드린 기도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자격이 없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가 이 요나에게 왔을 때 비로소 그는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받을 자격이 없는 자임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그 장본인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왔을 때 그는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도는, 예배는 구원받기 위하여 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구원받은 자들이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 오늘 이 시간 이 자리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시는 것은 구원받았음을 인하여 가능한 것임을 우리 모두 믿고 계시죠? 네. 그래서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시는 그 은혜를 경험할 때 요나가 변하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없는 그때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을 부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자격, 양심 이런 거 갖고 나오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를 이 요나를 대하셨던 것처럼 그렇기 때문에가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은혜를 경험할 때 우리도 뭐 하는 거예요? 변화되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혹시 레미제라블이라는 뭐 뮤지컬이나 영화를 보신 적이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뭐 이거를 뮤지컬도 가본 적이 없고 뭐 책도 읽어본 적이 없는데요. 그 십구 세기를 살았던 빅토르 위고라는 그 프랑스의 대문호가 예, 그 뭐라 그럴까요? 기록한 그 책의 이름입니다. 한 소설인데요. 어, 이 책이 굉장히 두꺼운 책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한 어떤 책에 보니까요, 짧게 요약을 했어요. 아마 여러분도 잘 아시는 만한 이야기인데요. 한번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장발장 여러분 혹시 들어보셨습니까? 네, 우리가 장발장이라고 익히 알고 있는 그 어, 내용이 원제가 사실은 레미제라블입니다. 빵을 훔친 죄로 십구 년 중노동을 선고받은 장발장은 점점 사나운 죄수가 되어갔다. 주먹 싸움에서 그를 이길 사람이 없었다. 그의 의지를 꺾어 놓을 사람도 없었다. 드디어 출소의 날이 왔다. 그러나 당시 죄수들은 신분증을 다니고 다녀야, 가지고 다녀야 했기에 어느 여관 주인도 이 위험한 전과자를 받아주려 하지 않았다. 궂은 날씨에 묵을 곳을 찾아 나흘간 <clears throat> 시골길을 헤매던 그에게 마침내 어느 친절한 신부가 자비를 베푼다. 굉장히 힘든 삶을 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날 밤 장발장은 너무 편안한 침대에 가만히 누워있다가 신부와 그 누이가 잠자리에 들자 침대에서 일어나 찬장을 뒤져 가죽 은잔을 훔쳐서는 어둠 속으로 슬며시 달아난다. 이튿날 아침 경찰 세 명이 장발장을 끌고 와 신부의 집 문을 두드린다. 훔친 은잔을 들고 달아나던 범인을 붙잡은 것이다. 그들은 이 악당을 평생 사슬에 묶어놓을 태세였다. 그러나 신부의 반응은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것이었다. 특히 장발장은 말할 것도 없었다. 그 신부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다시 오셨군요. 신부는 장발장에게 큰 소리로 말했다. 참 다행입니다. 제가 촛대까지 드렸던 걸 잊어버리신 모양이죠? 그것도 은이라서 좋게 이백 프랑은 나갈 겁니다. 깜빡 잊고 그냥 가셨나요? 여러분 이백 프랑이요. 지금 오늘자 환율로 계산해도 이십이만 원 돈입니다. 근데 이게 몇 세기라고? 십구 세기 천팔백 년대에 쓰여진 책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 때를 생각하면 이백 프랑이라는 돈이 얼마나 큰 돈인지 아실, 아마 대략 짐작이 가실 것 같습니다. 장발장은 눈이 휘둥그레졌다. 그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심정을 눈빛에 담아 노신부를 쳐다보고 있을 뿐이었다. 신부는 경찰에게 장발장은 도둑이 아니라고 했다. 이 은자는 제가 선물로 준 겁니다. 경찰이 떠나자 신부는 이제는 아예 할 말을 잃은 채 떨고 있는 손님에게 촛대를 주며 말한다. 그 돈을 정직한 사람이 되는 데 쓰시기로 저와 약속하신 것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잊으시면 안 됩니다. 촛대를 은혜의 상징, 은혜의 소중한 상징물로 간직한 그는 어려운 이들을 돕는데 여생을 바친다.
여러분, 이 장발장이란 사람이 도둑으로 살았고 또 그 도둑의 그 습성, 뭐 스토리 살펴보면 여러 가지 사연이 있긴 합니다만 그렇게 다시 그 은잔을 훔쳐서 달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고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시대적 환경 속에서 이 한 사람의 삶을 바꿔놓은 것이 무엇이었습니까? 이 신부를 통해 이 장발장에게 이르러 온 은혜라는 것이었습니다. 은혜의 뜻이 무엇인지 혹시 기억하시나요? 은혜란 자격이 없는 자에게 주는 것이 은혜예요. 사랑받을 자격이 없는 자를 사랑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인 것이죠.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이 장발장이 이 신부로부터 받은 것은 은혜가 맞습니까? 예, 은혜입니다. 이 은혜가 이르러 왔을 때 사람은 변하게 되어 있어요. 어, 잠깐 어, 영상을 하나 좀 보여드리고자 하는데요. 미국에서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을 연쇄살인으로 죽인 게리 리지웨이라는 사람이 예, 선고를 받고 그 현장을 촬영한 것이 이제 다큐멘터리로 한때 이제 미국에서 발 이렇게 보여진 적이 있었습니다. 이때 이 사람 몇 명을 죽였냐면 밝혀진 것만 사십팔 명을 죽였어요. 밝혀진 것만. 근데 그 밝혀진 게 언제 밝혀졌냐면 이십 년이 지난 이후에 밝혀진 겁니다. 자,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On November fifth, two thousand three.
소리가 잘 안 나오는데요. 일단 좀 어, 알려드리면 이 사람이 이제 이십 년이 지나서 처음에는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났다가 이제 과학이 발달해서 디엔에이 검출하자 이 사람이 이제 진범으로 확실하게 잡혀 들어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재판을 받았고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모든 것들을 인정하고요. 이제는 그 법정에 선 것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제 그 판사가 이 리지 게리웨이에게 얘기합니다. 모든 죄를 인정합니까? 인정합니다.
네, 인정하고요. 자신이 죽였던 사람들에 대한 것들을 다 인정을 합니다. 근데 그때 마지막 이 재판을 앞두고 판결을 앞두고 그 피해자의 가족들로부터 한마디씩 하는 그런 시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사십팔 명의 가족들이 한 명씩 나와서 이 가해자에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네, 당신은 죽인 여자들이 기억나지 않는다고 하지만 우린 아직도 생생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당신에겐 아무 의미 없는 사람들이었을지 몰라도 그녀는 우리에게 전부였습니다. 그녀는 누군가에게 엄마였고 아내였고 언니였습니다. 근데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아무런 표정의 변화가 없어요. 네, 아무런 표정의 변화도 없고 감정의 동요도 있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본 어떤 사람들은 분노에 차서 이제 저주를 퍼붓습니다. 네, 지옥에 갈 거고 그곳에서 평생 죄값을 갚게 살아가길 원하고. 네. 그런데 굉장히 어떤 한 노 아버지, 그러니까 피해자의 한 아버지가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증오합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당신은 제가 믿음을 가지고 지키고 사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보여주긴 했지만, 그리고 신께서 말씀하신 그 믿음은 바로 용서하며 사는 것이었습니다. 당신은 용서받았습니다. 이 한 마디를 듣고 그동안 아무런 감정의 동요도 있지 않았던 이 사람의 눈물에서 눈물이 흐르기 시작했어요. 사십팔 명을 연쇄 살인하고도 이십 년 동안 아무렇지도 않게 살아갔던 이 사람이 그 피해자들의 어떤 그 아픔과 분노를 보면서도 아무런 감정의 동요도 느끼지 않았던 이 사람이 용서받을 자격이 없는 자신을 용서한다는 그 한 아버지의 그 말을 듣고 그의 눈에서 눈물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이 살인마가 그의 삶의 작은 변화를 지금 겪고 있다면 그 변화의 원인이 무엇입니까? 예, 용서 그리고 은혜라는 것이죠. 여러분, 죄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은혜입니다. 죄인에게 은혜가 이르러 올 때 전적으로 다른 사람이 되고 성경은 그 변화된 사람을 일컬어 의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은혜에 목마릅니다. 그리고 세상도 은혜에 목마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요나는 그의 배, 그 물고기 뱃속에서 어쩌면 더 큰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그가 구원받았다는 걸 생각했을 때에 구원받을 자격이 없는 자신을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의 그 은혜 속으로 들어갔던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그와 같이 하나님의 은혜 안으로 들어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은혜 속으로 들어갈 때에 우리의 삶이 변화될 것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비록 하나님 앞에 나아갈 자격이 없는 사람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그 안으로 나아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기를 하나님께서는 원하고 계신 것이죠. 오늘 우리의 자격 없음에도 불구하고 주어지는 그 하나님의 은혜, 그 은혜가 오늘 우리의 손을 잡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래서 요나가 정말 그 뱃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과 기도와 예배를 드렸던 것처럼 오늘도 이 안식일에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오늘 우리의 모든 찬양과 기도가 예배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올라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